너무 귀엽잖아. 어머, 환상적으로 달콤한 것이잖아.
와, 쿠키 왕국이라 그런가? 전부 쿠키들이잖아. 야호! 신나게 놀 준비 완료!
기분은 어떠셔, 친구? 우와, 전부 맛있어 보이는데?
쿠키라니 최고야! 야호! 야호! 야호!
데이지가 여기 왔어! 아주 재밌겠는데?
대체 무슨 소란이람? 정말 꿈만 같아요. 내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.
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세상에 사랑스럽기도 하지.
어머, 모든 게 다 혼란스럽네. 세상에, 온통 멋진 디저트로 둘러싸인 곳이잖아.
자, 네버랜드로 출발! 장난 아닌데? 어딜 봐도 달달한 과자 투성이잖아.
어쩜 모든 게 다 아름다워요. 멋진 꿈을 많이 꿔왔지만 이런 꿈은 처음이에요.
인간들의 물건은 정말 흥미롭지 않니? 세상에, 이렇게 멋진 광경은 태어나서 처음이야.
내 성으로 초대를 하고 싶소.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지? 여긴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?
이런 세계는 책에서도 본 적이 없어요. 반가워요. 저는 벨이에요. 이 마법 같은 왕국의 여러분과 처음 뵙겠습니다.
시장 뒷골목에 살던 내가 이런 곳에 오다니. 우와, 내가 꿈을 꾸고 있나?
내 말대로 하도록. 이건 공주의 명령이다. 모든 게 너무나 환상적이에요. 모든 것이 살아 숨쉬고 있어요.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. 무슨 의미일까? 가문을 빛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어. 이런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
온통 파릇파릇하네. 꼭 우리 섬마을 같아. 오하나는 가족이란 뜻이야.
이제 놀아도 돼? 돼? 쿠키 파티다! 야호!